대한민국이 공산화돼서 지구촌에서 사라질 것이다. 곧 그런 위기다. 이렇게 말하고 있으니까요.
네, 계속해서 색깔론을 주장하면서요. 신도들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한국총 소속이 6만 5천 교회, 30만 목회자, 25만 장로까지 있다라고 하는데요.
집 가고 있어.
우리를 걸어가면서 이러한 복음 운동을 이끌어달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.
집 가고 있어요.
대한민국이 공산화돼서 지구촌에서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다. 가짜뉴스잖아요. 예. 그런 말을 할 수 있는데 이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 그런 말을 하면 현직 제1야당의 대표와 연결되어 있다는 게 이제 저희도 저희가 지켜보겠습니다.
여기 뭐가 났어 지금. 어떡하냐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모기 물려요. 모기가 아니라
김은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뭐가 났어. 내 포르쉐 2인승이냐고요? 아니요. 4인승이에요. <clears throat> 아니야, 물린 게 아니라 뭐가 났어.
자, 오늘은 리얼미터 2부에서 다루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리얼미터의
이거 만지면 안 돼.
안녕하십니까, 김주영입니다.
네, 모델 또 나오셨습니다. 저희 왜 그래나 했어요. 저희 작가들이 환한 얼굴로 밖에서 계속.
담배 끊으라고?
감사합니다.
아침 굉장히 우울한 얼굴들이라서, 네, 환한 얼굴로 하고 있네요.
왜요? 필 수도 있지.
자, 그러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자, 대통령 지지율 그리고 정당 지지율.
피곤해요, 지금. 나 이제 집 가고 있어.
대통령 지지율은 제가 안 봐도
어? 데이브 형 hi.
알겠어요. 왜냐면 지금 거의 두 달째
아, 2.
네.
0. 몇 퍼센트 차이로 왔다 갔다 하면,
왔다 갔다 하면 40% 후반 또는 50% 왔다 갔다
염따 형이랑 친하냐고? 나 염따 형이랑 너무,
예, 그 사이에 뭐
하더라고요.
너무 친하지.
비슷하지 않습니까?
네네.
조금 올랐다가 조금 내렸다가 뭐 0. 몇 프로.
네.
사실 그 오차율 생각하면 똑같은 거예요, 맨날.
왜 이 시간에 방송 켜가지고 사람들 못 자게 하냐고?
이렇게 볼 수 있네요.
이번에도 비슷하죠?
네, 긍정평가가 0.1%포인트 하락한 48.2%, 부정평가 역시 0.5%포인트 하락한 42.6%를 기록했습니다.
이유가 있지. 왜냐면 나도 아직 안 자고 있거든. 내가 안 잘 땐 너네도 자면 안 돼.
아까 말씀했듯이 40%대 후반을 기록했는데요.
자, 궁금한 건 이겁니다.
어디 가는 거 아니고 저 지금 집 가고 있어요, 집.
그 수치를 매주 비슷하기 때문에 별로 안 궁금하고, 최근에 이제, 그 두 가지 패턴
그치, 나 눈 풀렸어. 좆됐어.
이번에는 좀
너네는 출근하니? 너네는 출근하니? 그래, 출근 잘해.
데이브 형 못 본 지 너무 오래됐어. IF 사러 간다고? 내 것도 사줘라. 맞아, 야, 오늘 현충일이잖아.
TK와 서울, 충청 20대와 30대, 60대 이상 보수층에서 나타났고 편집방향에서는 경남 지역 40대, 50대,
현충일이잖아. 아까 잉글랜드랑 지금 유럽 막 오냐고 투어 하냐고 막 물어봐서 하는 얘기지만 나 존나 가고 싶어요. 난 투어가 문제가 아니라 나 그냥 놀러라도 가고 싶어요.
0.4% 역시 이탈을 이런 시대가 30대 주변에서 출판을 보였습니다.
나 지금 입술이 존나 부었어요. 왜냐면 나 방금 라면 먹고 왔거든.
이 막말이라는 게 이게 정치
나 방금 라면 먹었.
그래서 정치에서 강하게 정치에서 딸이 요청을 냈는데
막말을
아, 몰라. 존나 취했어.
저번
어딜 가? 집 가야지. 집 가야지. 그치? 나 머리 존나 빨리 길어요. 자른 지 얼마 안 됐거든. 졸려. 아, 졸려.
야, 안 되겠다. 야, 심심해서 좀 놀아보려고 켰는데 너무 졸리다. 안 되겠다. 안녕, 얘들아. 안녕. 올리비아, 안녕. 안녕, 안녕. 너네 빨리 자라. 너네 빨리 자. 빨리 자. 바이.